요즘 오십 대들 이제 건강관리는 필수지롱. 그런데 쉽지 않아. 운동, 식단, 스트레스 관리 등등 할 것도 많고 할 게 많아. 그래서 우리 오늘은 오십 대 건강관리법 다섯 번째 이야기를 준비했어. 첫 번째 팁은 바로 규칙적인 운동이야. 하루 삼십 분씩 걷기나 스트레칭을 해도 좋아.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몸 만들어보자. 두 번째는 식단 조절. 비타민이나 영양제 챙겨 먹으면서 과일과 채소 많이 섭취해보자. 맛있는 음식이건 건강한 것이건 균형 있게 먹는 것이 중요하단다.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 받을 때는 호흡 조절이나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어보자. 건강한 마음도 중요하니까. 네 번째는 꾸준한 건강검진. 주기적으로 건강검진 받아서 문제 조기 발견해보자. 건강한 몸을 유지하려면 미리미리 대비해야 해. 다섯 번째는 충분한 휴식. 바쁜 일상에서 틈틈이 휴식을 취해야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고. 건강한 오십 대 되기 위해 노력해보자. 함께 건강한 노년 시절을 맞이하기 위해 화이팅!